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법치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법조인 상대 테러 사법 불신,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 또 터진 법조인 상대 테러 결과 마음에 안 들면 일단 불신. 네, 재판 결과 사건 처리에 불만 품은 범죄가 잇따른다. 네, 이러한 기사들이 나오고 있죠. 네, 그래서 이 사법 테러에 노출된 법조인들 방화로 변호사 등 6명 목숨을 잃었다. 이런 기사가 나오고요. 대구 방화 사건은 법치주의 부정하는 사법 테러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살해 협박, 폭행 시달리는 변호사들, 법률사무소 범죄의 속수무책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참 안타깝습니다. 네, 귀한 생명이 이렇게 희생됐다라는 거에 대해서 정말 가슴 아프고 절대 폭력은 있어서는 안 된다. 네, 그리고 테러는 있어서는 안 된다. 이 부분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우리가 이 법률가들의 사법 독점과 고개적 법기술, 연세대학교 로스쿨 교수 이종수 교수가 이 쓴 글을 보게 되면은요, 사법 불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이나 영국은 배심 재판이 기본적 권리고, 독일도 일반 시민이 재판에 참여한다라는 겁니다. 일반 시민이 재판에 참여하고, 한국은 법률가가 기득권 유지 급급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사법 독점 깨트릴 시기가 도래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국민참여재판제도가 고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영국과 미국에서는 배심재판, 동료 시민들에 의한 재판을 받을 권리가 인정돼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역의 판사나 검사장을 직접 선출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일반 시민이 직업 법관과 동등한 권한을 갖고 함께 재판부를 구성하는 참심제가 마련되어 있다는 거예요. 참심제. 그래서 독일의 법관법은 제1조에서 법관은 변호사 자격을 가진 직업 법관과 일반 시민 가운데서 추첨으로 선발되는 명예직 법관, 참심 판사가 있다라는 거예요. 일반 시민 가운데서 추첨으로 선발되는 명예직 법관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독일에서 이런 참심제가 확고하게 자리를 잡은 것은 사법 불신이 가장 큰 이유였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직업 법관에게 결핍된 전문성을 보완해 판결의 타당성과 사회적 수락 가능성을 높이려는 의도도 담겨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노동법원에서는 노사 양측을 각기 대표하는 명예직 법관들이 직업 법관과 함께 재판부를 구성한다라는 거예요. 건축 관련 행정재판에는 건축 전문가가, 조세 재판에는 회계사, 세무사 등이 명예직 법관으로 참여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좀 우리나라 시각에서 보면은 아주 좀 뭔가 충격적이죠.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있고요. 또 형사 재판에서는 변호사 자격이 없는 지역 검사들이 활동을 하고요. 그리고 상급 법원의 형사 재판에서야 비로소 이제 변호사 자격을 갖춘 국가검사, 그러니까 국가검사와 변호사 자격이 없는 지역 검사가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게 변호사가 모자라서가 아니라 변호사 자격을 갖춘 법률가들에게만 독점시키지 않으려는 오랜 사회적 합의가 존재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게 참 다른 모습이죠. 네, 이러한 모습이 참 다른 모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우리한테는 굉장히 새롭게 이렇게 다가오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제 이러한 부분들이 도입이 되게 해야 된다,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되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전간, 형간, 유착 비리 같은 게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제 판사가 오늘의 변호사가 된다든지, 어제 검사가 오늘의 변호사가 된다든지, 그렇게 해서 이것도 이제 하나의 법률 서비스 사업이 되는 건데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여러 가지 불신들이 존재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판사와 검사는, 판사는 판사만 하고 검사는 검사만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판사, 검사가 어느 날 또 변호사가 된다. 그러면은 현장에서 굉장히 많은 주가가 높아지고 있는데, 이는 전간, 형간, 유착, 비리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그렇게 마련된다, 이렇게 분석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사법 불신이 해소되는 것은 앞으로는 판사는 판사만, 검사는 검사만, 변호사는 변호사만 삼권 분립이 돼야 되고, 그리고 판사고시, 변호사고시, 검사고시가 분리돼야 되고, 그리고 결국에는 양성도 분리돼서 철저한 삼권 분립이 이루어져야 돼서 우리 국민들이 사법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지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절대 테러라든지 폭력은 용인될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